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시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시편 육 편을 묵상함에 있어서 먼저 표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시편 육 편의 표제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 줄에 맞춘 노래. 여러분, 여덟 줄에 맞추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일반적으로 현악기의 여덟 번째 줄은 낮은 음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낮은 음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였음을 의미합니다. 낮은 음의 노래는 탄원을 담은 노래에 어울립니다. 결국 이 표제는 다윗의 시이고 찬양대 인도자의 지휘를 받은 시로 강력한 탄원을 이 시에 담아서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을 표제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표제에서 시편 육 편이 탄원이라고 말하지만은 초대교회 시대로부터 이 시는 다른 여섯 개의 시편, 즉 삼십이 편, 삼십팔 편, 오십일 편, 백이 편, 백삼십 편, 백사십삼 편과 더불어서 참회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통을 따라서 현대의 많은 학자들도 참회시로 구분을 합니다. 그것은 이 시대의 기자인 이 다윗이 자신의 힘든 상황에 대한 탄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탄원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이 지은 죄를 깨닫고 참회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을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적인 참회에 대한 언급은 없지만은 이 시에는 참회의 관점이 녹아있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시는 참회시로 이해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절망적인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쳐 고치소서. 다윗은 먼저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무슨 사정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병인지 정확히 나오지는 않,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의 곤경으로 인해서 그 육체가 쇠약해졌습니다. 먼저 그는 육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절에 보면은 수척하였사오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척해졌다는 말을 하는 것이죠. 수와 척, 이 두 글자 모두 야위다 혹은 마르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특별히 척은 병상에 누운 모양을 보여주는 병질엄, 변이죠. 그 글자와 등마루 척자가 합하여져서 뼈와 관련된 어떤 고통으로 인해서 병상에 누워있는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뼛속의 진액까지 모두 말라가는 너무나도 힘든 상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 뼈가 녹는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수척함은 단순히 헬쑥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말라감을 포함해서 살아감과 살아갈 힘과 희망마저 모두 잃은 어떤 절망적인 그런 상태를 말할 때 이 수척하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수척해짐과 함께 뼈가 떨린다고 말합니다. 뼈가 떨리는 정도의 고통이 얼마인지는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경험해 본 적이 거의 없는 정도의 고통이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고로 인해서 외부적인 그런 충격으로 인해서 뼈가 떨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 속에서 뼈가 떨리는 현상, 그것은 심령의 고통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절박한 상황은 이러한 육신의 고통 때문인지 때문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두려워했던 것이 더 있습니다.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뼈를 넘어서 이제 영혼도 떨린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은유적으로 사용된 영혼이 떨린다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표현은 영혼의 괴로움에 대한 것입니다. 육신의 고통이 이제 마음과 영혼까지 무너져 내리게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통이 너무도 극심해서 이 시간이 너무도 길게 느껴져서 이 하나님의 관계마저도 단절될까 봐 두려워하고 있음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통이 심할 때 하나님, 이때가 어느 때까지입니까? 대체 언제까지 이것이 계속, 계속되는 것입니까? 이런 탄식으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다윗의 고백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왜 이렇게까지 고통스러워하는가에 대해서 본문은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일 절에서 주의 분노와 주의 진노가 그를 책망하고 징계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다윗은, 시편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조심스럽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딱 어떤 죄에 대한 것이라고 말하는, 말하기는 너무 조심스럽고, 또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았던 죄의 특징 정도를 생각해 본다면 자기의 욕심에 기인한 죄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다윗의 실수, 다윗의 죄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그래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연약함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다윗은 본인이 왜 이러한 고통에 있어야 하는지를 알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에 자신이, 자신이 있어야 함을 인정하면서도 그는 다른 한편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지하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에 기인하여서 자신을 건져달라고 그 심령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사랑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이것은 긍휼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언약, 계약은 관계가 틀어졌다고 해서 깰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죠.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은 하나님이 다윗을 미워한다 한들 깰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런 사랑의 계약에 의해서 자비의 언약에 기인해서 내게 돌아와서 나의 영혼을 건져서 구원하소서라고 절실히 다윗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으면 주를 기억할 수도 없고 지옥에서는 감사할 수도 없기에 살아있는 지금 하나님, 내가 살아있는 지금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고통으로 인해서 참 많이도 울었습니다. 울다가 지쳐 쓰러지고 그렇게 쓰러져 누운 잠자리는 멈추지 않는 눈물로 눈물바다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울다 울다 결국 눈까지 잘 안 보여서 어두워졌다고 말합니다. 다윗의 고통이 참으로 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고통의 상황을 자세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짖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은 시력을까지 흐려지고 대적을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통의 벽 앞에 눈물밖에 흘 수 없었던 그 다윗이 팔 절부터는 반전의 고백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곤고한 상태에 있었던 시인의 탄원이 확신의 어조를 통해서 그 분위기를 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껏 울다 보니까 다윗은 눈이 잘 안 보였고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려움과 낙담은 새로운 확신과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이유에 대해서 본문 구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확신이 있는 이 다윗은 이제 이런 승리에 대한 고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확신에 찬 믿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비록 환경이 당장 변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셨을, 구원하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었고, 혹시 지금 아니라면은 죽음 이후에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무엇 때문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다윗은 자신의 욕심에 출발된 죄로 인해서 주의 분노와 진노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육신과 영혼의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통의 탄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 속에서 담겨진 사랑의 확신 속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참회합니다. 그리고 그 참회의 끝은 구원의 확신으로 이어지고 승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었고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도 고통 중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그것을 탄식고 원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분이 나의 구원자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욕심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주변의 사람과 상황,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마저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넘어서, 넘어서지 못해 죄로 이어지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러나 욕심으로부터 우리가 한 발자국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주변의 사람과 상황이 더 잘 보이게 되고 무엇보다도 그 욕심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우리의 자리가 다윗이 말하는 육체의 고통과 정신적 고통의 자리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언약의 축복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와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참회하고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는 고난을 구원의 확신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탄식 속에서 부르짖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던 이 다윗의 고백이 곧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 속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